버스터인데요. <clears throat> 아, 목 상태가 안 좋네. 어쨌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키를 눌러서 플레이를 누르면 될 것 같은데 맞네? 오, 총 어떻게 쏘지? 아, 그냥 쏴지네. 오, 오, 근데 왜 음악이 안 들리지? 음악 같은 거 없었나? 아, 들린다. 오, 점프라면 뭐가 좋아지는 거지? 오, 고양이 발바닥 같은 게. 아니, 잠깐. 오, 헬. 열, 일, 일이야. 아, 제가 고양이 캐릭터라서 그런 건가? 이건 아이템을 먹으면 뭐가 좋아하는, 뭐가 좋아지는 거지? 오, 어떻게든 잘 피하고는 있는데. 오! 맞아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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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했어. 야! 야, 임마. 야, 임마. 아! 아, 괜히, 괜히, 괜히. 나 됐어. 역시 안전빵이 최고인가? 아니야. 오! 죽어간다, 얘. 아! 말도 안 돼. 어? 피 한 칸 남겨놓고. <laughs> 아, 진짜. Hello, cat. 망할 cat. 야, 임마. 야, 임마. 야, 임마. 아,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위험하다. 위험하다요. 아, 아. 어렵네. 음. 다시 하겠습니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그냥 이렇게 쏘는 게 낫겠구나. 뭐 다른 필살기 같은 게 없으려나?
다른 필살기 같은 거 없니 너는? 주인공아. 아! 어, 어, 위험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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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맞았어. 바이캣으로 내버려라. 이 나쁜 자식. 비겁하게 위에서. 오, 위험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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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안 돼. 피 한 칸이야. 안전빵을 할까? 아, 근데 뭔가 그러긴 내가 성격이 급해서. 오. 오, 깼어. 와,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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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다 내꺼. 야호! 헤헤. 세븐 넘나? 쟨 또 뭐야? 이거 왜, 왜 도도도도 하는 거지? 와! 뭐야 이게? 옆에 다 덴저고 저기서 총알이 날라오면 어디서 피하라는 거야? 아, 캡부터 다시 해야 돼? 야! 저장 기능 없다냐? 게임 추천이야? 뭔 소리지? 헥사곤 그 파랑색이 좀 어렵더라고요. 저 구 초까지 버티고 껐어요. 구 초인가 십 초인가. 어쨌든. 아, 게임 추천해드릴게요. 아, 게임 추천이. 게임 추천은 게시판에 남겨주세요. 방송 중에나 다른 데서는 안 받습니다. 어, 어. 야, 이거 저장 기능 없다냐, 진짜. 어.
아! 아, 진짜. 핑크머리라 정감이 갔는데 애가 필살기가 없어. 애가 필살기가 없다고. 아, 이게 필살기인가? 잠깐, 이게 필살기야? 오, 그런 거 같다, 야. 그런 거 같다, 야. 오. 네, 안 돼요. 정해져 있습니다. 게임할 때 항상. 아, 아파. 아, 오, 위험했어. 어, 거기 게시판을 가시면은 상세하게 적혀 있을 거예요. 그거 보고 따라 쓰시면 됩니다. 아, 어, 야, 그렇지. 와, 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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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장. 초장, 저장 없어? 잠깐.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삼, 에프 사. 없구나. 잠깐. 없어. 저장 따윈 없었어. 너도 나랑 똑같은 공격 비법이구나. 왜 캣보다 너가 더 쉽냐? 캣보다 이거 더 쉬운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오, 야, 캣보다 너가 더 쉽다, 야. 잘 가라. 아, 이거 한국인이 만드신 거예요? 혼자서 만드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인디게임입니다. 제가 아마 이거 동영상 올릴 때 출처 남길 건데 한번 해보세요. 이게 모바일로도 잘하면 나온다고 들었거든요. 아, 아파. 아, 이런. 아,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네. 아, 캣이 제일 싫어. Hello cat. Hello는 무슨, 이 나쁜 시키. 뿌리기면 건방뿐이 되고 때리기만 번거로워. 뭔가 실력이 향상된 것 같다. 뭔가 쉽게 잡고 있는데? 죽어라. 후후후. 예. 삼십육 초 걸렸다고 하는 것 같네요. 두 번째는 너냐? 얘 세 번째만 조심하면 돼요. 이 세 번째 보스가 문제인데 제가 타이밍을 못 잡는 타입이다 보니까 아, 맞아버렸어. 실수. 와! 피할 수가 없었다. 아쉽군. <clears throat> 빵야 빵야. 웃는 얼굴로 날 비웃는다니. 너 처음부터 기분 나빴어. 오, 코인. 이거 코인 먹으면 뭐가 좋아지는 거지? 딱히 변화를 못 느끼겠다는. 뭔가 얘 잡기에는 달인이 된 것 같은데?
아, 아파. 그래도 죽였다. 우후. 다음. 다음은 격투기 선수 같은 이 아이. 세 번째로 조심해야 되는데요. 슬슬 뜰 때 됐다. Danger. 아! 워킹. 또 죽겠는데? 급할 필요는 없는데. 아! 머리 맞고 사망. 다시 한다, 내가. 오. 오, 아. 와, 이거 진짜 인디게임이란 게 믿겨지지가 않는다. 됐다. 오. 넥스트. 이거 모바일로 나와도 재밌을 것 같은데. 나오면 좋겠네요. 어, 많이 할 것 같아. 특히 남자아이들이 많이 하지 않을까? 아, 내가 맞으러 갔다니. 좀 조심해야 돼. 됐어. 아! 젠장. 아, 근데 재밌다. 어? 왜 타이틀로 가? 이런. 세이브 기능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잘 자요. 다음에 뵙도록 합시다. 진짜 매니저분 한 번 더 구해야 되나? 힘드신 것 같은데. 뭐 딱히 제 방에서 매니저분이 누군가를 벙어리 준다거나 그런 일은 없기 때문에.
오. 아. 아. 오, 아이, 죽였구나. 크크. 다음은 너다. 이 격투기 선수 같은 운동밖에 모르는 녀석. 오. 야, 죽어라. 아, 내가 죽겠다. 몸 좀 사려야 되겠는데. 근데 그게 맘처럼 쉽게 되냐고! 어, 된다. 예. 아, 얘는 어려운데, 세 번째는. 아, 어려워. 얘 최종 보스 몹이야? 야. 휴. 삼 단계에서 확 갑자기 난이도가 높아지네요. 삼 단계가 끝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아닐 것 같습니다. 한 십 단계 정도 있지 않을까? 졸졸 쫓아다니면서 때리기. 아! 힝. 한 판만 더 해볼게요. 내가 얘를 죽이고 떠날 테다. 적어도 얘를 죽이고 가기는 가고 싶은데 욕, 욕심이 과, 과했나? 네, 큰별님 어서오세요. 어, 너는 죽이고 할 거야. 너는 죽이고 할 거야. 됐다. 예. 다음은 격투기. 운동밖에 모르는 놈. 운동바보. 아, 죄송해요. 제가 말이 좀 심했네요. 맞아라. 오! 위험했어. 아! 스나이퍼 돋네. 네, 이렇게 해서 비버스터였고요. 다음에 기회 되면 다시 해도록 할게요. 재밌다. 음. 아, 맞다. 이거 동영상에 거기 출처를 올릴 건데요. 어, 해보실 분들 그쪽 출처로 가시면 됩니다. 네.